천문학사 입장에서 뭘 어떻게 생각해? 자, 세 번째 스테이지. 세 번째 별. 푸엇 다르지는 뭐예요? 별이 부서졌는데 지구가 멀쩡한 거. 지구도 같이 부쉈으면 좋았을걸 싶네 난. 250cm입니다. 루저 왕자라고? 여기서부터 난이도가 조금 올라갑니다. 이 뭐야, 이거 공중에 떠가냐 왜? 내 여자친구 할 때 옆에서 같이 좀 했었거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조금 그렇더라고. 조금 애가 헤매더라. 물론 여자친구가 그걸 게임을 잘하는 체질이냐? 그건 아닌데
星に願いをかけるとき、君にお届け塊。
그냥 그렇더라고요.
夢を見るようなこの世界、みんな巻き込め塊。
15cm.
パッパッパパパパヤパパッパッパダバドゥイエパッパッパヤパダバパパッパッパダバドゥイエ
일로 가도 뭐 나오겠나 그자?
いつか星になる日まで君にお届け塊。
자, 쥐도 잡고.
魔法をかけたビルビリバー、みんな幸せか。
4대강은 없다 씨발 이제. 저 강아지 아이가 저거. 내가 너무 일찍 왔나 여기? 일단 진행해봄.
シャバダバダバダバダダ。
샤바라빠빠빠 빠빠빠야빠 빠빠빠 더브두이에
이거 한 바퀴 방향을 바꾸는 걸 어떻게 하더라?
빠라빠빠라빠 뿌뿌뿌 두부두이에
저 양파 친구네요.
いつか星になる日まで君にお届けかたまり魔法をかけたジュジュジュビルはみんな幸せかたまり。
오이씨, 강아지네. 깜짝이야.
キャッホ
얘가 맨 처음 시작한 곳인가? 강아지다. 이거 진짜 강아지.
いつか星になる日まで君にお届けかたまり魔法をかけたジュジュジュビルはみんな幸せかたまり。キャ
와카노 이거. 생선도 이제 붙이네. 강아지는 아직 안 되고. 어휴, 50cm다. 강아지는 아직 안 됩니다. 요 스테이지 끝나기 전에 강아지 붙일 수 있을까?
자, 62cm. 아저씨도 있네. 저 멍멍이, 멍멍이, 멍멍이! 멍멍이! 붙였다! 붙였다. 강아지 들이네요. 자, 강아지 붙였고. 벽담도 허물 수 있는 거였구나. 아저씨는 아직 못 붙이는데 그래 이제 개길 정도는 된다. 이제 앞에 뭐가 있는지도 안 보이고. 2분 남았고요. 강아지! 네, 개 잡았고. 아저씨도 안 붙이고 싶은데 아저씨가 어딘지 모르겠다. 여기 있네. 아저씨는 안 되네.
자, 강아지 붙였고. 1m는 못 채우겠다. 너무 작다 다들. 술 먹고 하는 트림. 이게 몇 번째였지? 세 번째였나? 네 번째였나? 주방별.
ねえねえ、さっきテレビで星がなくなったって言ってたよ。
ほほほ、そんなことがあるものですか。さあ、タクシーが来ましたよ。
本当に言ってたのにな。
아줌마 얼굴이 좀 무섭다. 제 영상 끊고요.